안녕하세요, 규입니다. 오늘은 추석 연휴 시작하는 날이고요. 지금 역시 추석 연휴 시작답게 차가 많이 밀립니다. 한번 보세요. 어제 저녁에 충전은 다 해놨어요. 오늘 여기 가려고. 그래서 지금 전기 모드로만 주행을 하고 있고, 전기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더 쓸 수 있게 남아있네요. 아마 갈 때는 차가 밀리니까 전기를 사용해야 될 것 같고, 올 때는 하이브리드 모드로 전환이 될 것 같습니다. 출발하기 전에 차가 밀리는지 체크는 하긴 했는데 차가 안 밀린다고 그래서 이 시간에 좀 일찍 서둘러서 나왔는데, 어, 차가 많이 밀리네요. 그래야, 그래 봐야 저야 그 서호 추모공원까지, 납골당까지 가는 거리가 얼마 되진 않는데 이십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도착 예정 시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곱 시 육 분인가 그렇고요. 지금 시간 여섯 시 사십 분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이 밀려서 이제 그 시간에는 갈 수 있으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그나마 이 Smart Adaptive Cruise 때문에 조금 덜 운전에 대한 부담이나 스트레스는 덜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추석 연휴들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연휴 잘 보내세요.